지금 착용하고 있는 수트는 그대를 보호하고 안정적으로 산소를 공급하는 역할을 한다.
아, 뭐야 이거? 역할을 한다고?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작살을 쏘네요. 베인이래. <laughs> 롤 베인 말씀하시는가 보네. 아, 그러네. Q가 베인 그 구룩인데? 오, 덤블링 하는 것 봐. 저희 팟은 숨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숨 게이지가 아예 안 보이거든요? 지금 잠수복을 입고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건틀이랑 따로 있나봐. 신기하다.
우선 수호자와 이야기를 해야겠어. 앞으로 조금만 더 가면 만날 수 있을 거야.
어, 모였다. 아, 다 잠수복을 입었네. 오, 뭐야. 무력화 가자. 야, 상호 뭐야 저거. 무력화 됐다. 아, 출혈 봐봐. 와씨, 피 겁나 까이네. 오오오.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야. 떨어진다. 건틀렛이 무력화 집중인가? 야. 근데 이러면 바드가 필요 <laughs> 없잖아, 이거면은. 아니지? 이거 말고 또 뭐 다른 다음 단계가 있겠죠? 피통은 겁나 많네. 버프 받았다. 그러게요. 상어를 잡으니까 뭐 버프를 주네? 읽어볼 시간이 없겠다, 이거. 제한 시간은 없고 다음 단계가 있나봐요, 지금. 데카 제한 없는 것 같은데? 노멀이라서 그런가? 괜찮겠는데? 아, 나 이 물소리 되게 좋아. 뭐야. 아, 이거 페이트에 나왔던 그 녀석이다.
아, 질식 상태가 될라나?
이상해. 말이 통하지 않아.
아, no skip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풀리는구나.
위험해!
이동시켰다. 니나브가 이동시킨 건가?
괜찮아?
아, 형들 미안해요.
주변에서 공기방울을 찾아봐.
어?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아, 구애가 없어. 가오 들어야 되겠다.
놀랐어. 수호자가 우리를 공격하다니.
아, 그걸 쓰면
이건 정말 이상해.
저건 뭐야? 이건 뭐고? 아, 이렇게 채워주는구나. 가만히 있으면. 아, 다시 숨 딱 채워주고. 그러니까 이 산호초가 횟수가 있는 것 같고 이 버블은 횟수가 없나봐요. 그런 느낌인데? 아, 근데 렉 걸리는 것 봐. 그 대신 산호초가 좀 더 빨리 회복되네. 예, 미니맵 위치도 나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지. 해상 던전 하면은 빨판이지. <laughs> 100년분 <laughs> 분량 문어발안주. <laughs> 문어발안주 뭔데? <laughs> 야이씨. 이게 해양 던전이지. 이제 아까 그 거대한 녀석 나오겠죠?
일단 버블은 골고루 나뉘어져 있네. 숨은 이게 좀 반 정도 없어지면은 녹색으로 변하는 것 같거든요? 그때 숨 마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마나바 위에 지속시간 있으니까 그거 보고 판단해도 되겠다. 어? 들어가야 되나 보다! 오. <laughs> 근데 마나가 왜 이렇게 부족해? 내려왔다. 이때 조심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걸? 야. 너무 크게 때리잖아. <laughs> 범위가 말이 안 되잖아, 이거. Ladder? 아, 아깝다. 바드 한 분 이쪽으로 오셨으면은 마나 어느 정도 케어 됐을 것 같은데. 시계 방향 돌다가 숨 채워주고 일로 가고. 그래도 가는 거는 여유가 있네. 아, 이거 한 번 죽으면 설마 끝인 거야? 쉣. 왠지 그런 거 같네요. 한 번 죽으면은 질식사로 해가지고 못 살아나나 보네. 조심해야 되겠는데, 그러면. Hey you, 숨. 저때 숨이 없으면은 HP가 천천히 깎이나봐요. 얼마 안 남았어. 힘내, 친구들. 좋겠다. 힐장판도 있어서. 여기 있고. 그렇지. 대시로 먹고. 템페 나이스.
오, 해파리? 갑자기?
결계가 약해졌어. 아르카디아의 목소리가 들려.
오, 야, 이거 <laughs> 해파리 타고 이동하나 진짜? 아, 근데 그랬던 것 같아요.
이 그늘에 낙원은 없다고.
아, 낙원이 없다고? 아하하, 딴딴.
낙원은 없다니.
아! 얘 끝이야? 그러니까 양피지, 봉인 스크롤이랑 우마갈라 이렇게 주네요. 여기 있구나. 미스테리움도 주네. 어허. 이거 선택이네? 그럼 여기서 피니시 얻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의미인가? 일단 가격을 좀 보죠. 예전 무기 토큰 가격까지 가나? 오, 가격 괜찮네?